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대형 세단 중에서도 정말 인기 많은 차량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G90이나 K9도 정말 인기 많은 차종 중에 하나이지만 이런 대형 세단 중에서 더욱더 무게감 표현이 되는 EQ900 차량이 정말 인기 많은 차종 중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18년형 개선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까지 69,000km 가지고 있는 만큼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성능부터 옵션까지 뒤처짐이 없는 고성능의 대형 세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의 차량이었지만 오늘 차량 판매 가격은 3,280만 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정말 가성비라고 할 수 있는 저렴한 가격으로 고성능의 EQ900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2017년 11월 등록, 2018년 개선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69,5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연에 약 10,000km 정도 운행했던 차량인데요. 네, 그만큼 주행거리 준수하기 때문에 사용감 면에서도 조금 적고 기타 다른 엔진 미션이나 실내외 컨디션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직접 보시게 되면 양호한 컨디션들 모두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자신 있는 컨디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사고 이력에 관해서는 오늘 차량은 운전석 쪽 앞 휀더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골격 데미지가 있거나 엔진 미션 충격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네, 단순하게 앞쪽에 운전석 휀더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네, 깨끗하게 외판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주행 특이사항 절대 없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5.0 타우 엔진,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 기본으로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신차가 1억 2천 상당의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어댑티브의 기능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동 하이 빔 보조까지 모두 지원이 되는 만큼 야간 운행 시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네, 컨디션 걱정 많으실 테지만 백화 현상이 있거나 라이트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양측 모두 헤드램프 정말 깨끗한 양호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하단부에는 이런 식으로 유광 크롬 몰딩 깨끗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릴 중앙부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고속도로 주행 보조나 surround view 모니터, 전후방 추돌 감지까지 보조 옵션 모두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외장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플래티넘 실버 정말 세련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외관 손상, 스톤 칩이나 찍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보닛 부분 보셨을 때에도 한 군데도 찍혀 있는 부분 보이지 않듯이 전 차주분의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클린카에서는 고객님들을 위한 서비스로 휠 복원, 실내 클리닝, 유리막 코팅 모두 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고르시더라도 깨끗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는 19인치 터빈 휠이 되어 있겠고요. 더욱더 큰 크기로 멋스러운 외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타이어 tread는 컨티넨탈 타이어 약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교체 필요 없이 그대로 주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교환 이력 부위 앞쪽에 휀더 되어 있겠는데 다른 부위와 이색 보이지 않고요. 깨끗하게 정식 센터에서 외판 수리 잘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 다른 부위를 보셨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도장 상태에 문콕 없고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상단부에는 세이프티 선루프 옵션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밝은 외장에서 디자인 살려줄 수 있는 세이프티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서는 이렇게 개방감까지 느끼실 수 있게끔 모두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의 색상은 블랙 시트로 되어 있겠습니다. 네, 외 내장의 조합 정말 중후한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겠고요. 컨디션 보셨을 때에도 이렇게 연식이 조금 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컨디션 관리가 너무 좋았던 차량입니다. 네, 도어 트림부터 시트 컨디션, 네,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 네, 손상 부위 보이지 않듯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네, 핸들이나 기타 다른 부위까지 깨끗하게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는 부분으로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시그니처 GN 셀렉션이 기본 적용되기 때문에 당연히 나파 가죽 이렇게 파이핑까지 적용이 되는 시그니처 GN 셀렉션이 적용이 되어 있겠고요. 당연히 실내 무드 조명 모두 가지고 있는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문을 살짝 닫게 되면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soft closing door, 운전석이나 나머지 좌석 이상 없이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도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하단부, 당연히 컨디션 이상이 없는 부분이고요. 이중 차음 글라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의 정숙성 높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전동 sunshade 커튼 되어 있는 만큼 편안하게 이런 부분까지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후석에는 듀얼 모니터 그리고 컴포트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넓은 공간을 이용을 하시면서 가득한 옵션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2열에서는 통풍 시트의 기능부터 시트 recline 시스템 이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한 2열의 공간으로 사용을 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90보다는 조금 더 EQ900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더욱더 무게감 있고 중후한 뒤태를 이렇게 더욱더 만족스러워 하시는데요. 네, 플래티넘 실버에도 어울리는 이런 디자인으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가까이 보셨을 때에도 리어 램프 잘 나오고 있고 한 군데도 깨진 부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에 트렁크 매트 보셨을 때 정말 한 군데도 찢어짐 없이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관리 상태에 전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잘 해오셨던 부분 포인트들 다 잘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요즘 정말 많이 걱정하시는 침수 상태 한번 트렁크 플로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플로어 부분에는 물고임이 있거나 판금 용접 이력 당연히 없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주요 골격 데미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 보셨을 때에도 다른 부위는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고요. 관인매매 계약서 작성 시에는 100% 무침수 차량 고지를 해드리고 있고 실주행거리 그대로 작성하고 있습니다. 네, 이와 다를 시에는 전액 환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대측 부위도 외장, 이색 없고 단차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더라도 측면부에서 보셨을 때 문콕 없이 깨끗한 외장 관리 상태 잘 비춰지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많이 사랑을 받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정말 준수한 주행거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에 드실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가득한 옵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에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5.0 프레스티지 모델이기 때문에 정말 성능 좋은 타우 엔진으로 정숙한 실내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주행하실 때에는 전자 서스펜션에 아주 안락한 승차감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가득한 옵션까지 되어 있는 프레스티지입니다. 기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 내비게이션 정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시는 화면 통해 운행 정보 파악 가능한 옵션 적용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아래쪽 핸들 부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네, smart cruise control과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옵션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크래쉬 패드 부분에는 주행 보조의 옵션으로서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편의 운행 옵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중앙 쪽 계기판에서는 컬러 형태로 중앙 계기판 되어 있고, 네, 이렇게 화면 넘기시면서 기타 다른 메뉴들 모두 조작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 부위에서 실내 무드 조명이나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두 조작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69,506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계기판을 교체하거나 주행거리 조작 차량 절대 아닙니다. 실주행거리 그대로 맞는 차량이고요. 네, 준수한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만큼 실내 컨디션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 컨디션도 중요하지만 엔진 미션 부분에 있어서는 더할 나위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는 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12.3인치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러 통해서 메뉴 이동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surround view 모니터 이렇게 3분할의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후방이나 전방의 화면 전환 잘 되고 있고요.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아래쪽에는 아날로그 시계, 미디어 패널, 그리고 앞쪽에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옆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가깝게 view cam이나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기능 모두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DRS 컨트롤러, 그리고 3단 통풍 열선 시트부터 핸들 열선, 후방의 전동 리어 커튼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차량 키 유무로는 스마트 키 2개, 그리고 카드키 하나까지 차량 키 정상적으로 총 3개 모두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에 있는 기능들 너무 가득한 차량이고요. 디자인 옵션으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나파 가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부드러운 촉감부터 더욱더 편안한 착좌감 느끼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실내 무드 조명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좌석의 옵션 정말 가득하고 후석까지 너무나 편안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후석 바로 탑승을 했습니다. 네, 공간감에 있어서는 당연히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후석 전혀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패밀리 세단부터 owner driven용으로 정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프레스티지 모델이지만 4인승이 아닌 5인승으로서 조금 더 편안하게 2열 쪽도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는 1열과 비슷하게 2열 부분 쪽도 나파 가죽에 꺼짐이 있거나 손상 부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다기능 armrest 부위도 버튼 까짐이 없고 정상 작동 모두 하고 있는 것 확인해 놓았습니다.
네, 이제 도어 트림 쪽 살펴보시도록 하면 상단부 나파 가죽 소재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네, 컨디션 아주 좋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누르시게 되면 전동 sunshade 커튼 작동을 하고 있고 아래쪽에는 네, 프레스티지만 적용이 되는 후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요즘은 옵션 사항이지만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훌륭한 음질 또한 기본으로 챙겨가실 수 있는 EQ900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컨트롤러를 통해서 앞쪽에 있는 화면으로 네, 지도부터 미디어, 다양한 차량 설정까지 화면 이용하시면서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아래쪽에 다기능 armrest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석 개별 공조 되는 만큼 직접적으로 풍량 온도 네, 확인을 하시면서 풀 오토 공조 시스템 후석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통풍 시트까지 기능 지원 모두 되고 있습니다. 네, 밑쪽으로는 듀얼 모니터 조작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측면부에는 더욱 중요한 기능으로 시트 reclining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후석 전동 시트 지원이 되고 있고요. rest mode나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조금 더 넓은 후석의 공간 마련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앉아있는 좌석 옮기시면서 앞쪽에 시트 부분을 각도부터 위치까지 자유자재로 변경이 가능한 만큼 업무 보시거나 휴식하실 때에 더욱더 편안한 공간 창출 가능한 컴포트 패키지까지 기본 옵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차량은 정말 옵션 좋고 성능 좋은 EQ900입니다. 네, 그 중에서도 준수한 주행거리를 찾기가 정말 어려우실 텐데요. 시세까지 너무나 저렴하게 판매하는 만큼 마음에 드시는 EQ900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영상 넘어가서 스펙, 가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EQ900 5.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2017년 11월 등록 2018년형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69,000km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계기판을 조작하거나 주행거리 조작 이력 전혀 없습니다. 네, 실주행거리 그대로 맞는 차량이고요. 연에 10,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서 준수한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 컨디션 점검 때에도 전혀 문제 없이 깨끗한 차량이라는 점 진단받아 놓았습니다. 네, 문제 없는 차량만을 판매하기 때문에 컨디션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어서 중고차 고르실 때에는 사고 유무에 대한 부분 정확하게 이렇게 확인을 해 보실 텐데 오늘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시게 되면 운전석 앞 휀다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주요 골격 손상이 있거나 기타 다른 엔진 미션 쪽 충격 전혀 없습니다. 네, 깨끗하게 외판 수리 잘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주행 쪽에 특이사항 없다라는 점 정말 꼼꼼하게 체크하고 판매하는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만큼 더욱더 가성비 있는 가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한 오늘 차량은 5.0 프레스티지인 만큼 타우 엔진부터 전자 서스펜션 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 너무 훌륭한 차량이고요. 옵션 기본적으로 가득한 차량입니다. 활용도 높은 5인승 프레스티지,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외관의 이미지까지 잘 살려주는 오늘의 EQ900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상담 번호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또한 출고 시에는 엔진오일 세트 무상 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홈서비스 신청을 하시게 되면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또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차량의 판매 가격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 판매 가격 3,280만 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차가 1억 2천만 원 상당이었습니다. 정말 많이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정말 많지 않은 6만 9천 킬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컨디션 문제 없고 성능 좋고 옵션 가득한 EQ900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차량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꼭 선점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 또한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